저는 뭐 엠비 전문가라고도 사실 알려져 있죠.
엠비 전문가, 예, 맞습니다.
한때는 엠비 저격수로도 제가 이제 알려져 있었고요.
아, 맞습니다.
다스는 누구 겁니까를 이야기했던 사람으로서 사실 엠비에 할 일들이 많습니다.
음.
저는 요즘 엠, 엠비 사면 이야기를 나오면서 보니까 피가 거꾸로 솟아요, 사실은.
네. 네. 아, 맞습니다.
그 엠, <laughs> 그, 아, 요즘, 요즘 젊은 분들 용어입니까, 그게?
피꺼솥. 예, 요즘, 요즘, 요즘 영어로 피꺼솥. 예. 예, 맞습니다. 피가 거꾸로 솟는다.
아, 저건, 저거는, 저거는 외워, 외워둬야 되겠네요.
아, 피꺼솥. 예. <laughs> 아, 예, 맞습니다.
<laughs>
왜냐면 또 이 젊은 예, 세대랑 방송을 하시려면 또 청장님도 이런 센스 있는 것들, 또 요즘 애들이 쓰는 언어, 아, 이런 거 좋습니다.
예. 예.
피꺼솥.
지금 피꺼소 상태입니다.
아, <laughs> 아, 바로 이렇게 활용을 해주시는, 예, 피꺼솥 상태다. 맞습니다. 예.
엠비 정부는 제가 잊을 수가 없는 것이고, 엠, 엠비 안에 그 분들하고는 자, 직간접적으로 많은 부딪힘이 있었죠.
아, 잊을 수가 없죠.
저하고 특히 개인적으로 도곡동 땅 문서를 제가 본 인연으로 인해 가지고 그거를 내가 엠비 뒷조사를 했는 사람으로 만들어서 그걸 감옥까지 이제 보내게 된 그런 케이스인데, 그래서 지금 엠비 이야기가 나오면은 저는 끝까지 엠비가 죽을 때까지 같이 이제 봐야 되겠죠.
음. 아, 아, 그걸로, 예, 예. 예. 이명박 정권 인수위 시절 그 화려한 뭐 인맥도 요걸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진을 또 준비했습니다. 예, 나오고 있는데요. 이 중에 몇 분 정도를 좀 청장님께서 회상을 해보신다면.
뭐 사실 개인적으로는 다 연이 있는데요.
예. 네.
특별히 좀 기억을 하자면 어 지금 고인이 됐죠. 그 정두언 씨라고.
네, 맞습니다.
그분은 이제 엠비 정부 탄생의 항태자라고 알려져 있었죠.
예.
그때 이제 엠비가 이제 서울시장 시절에 부시장을 같이 하면서 아마 그 엠비 정부 탄생에 상당한 기여를 했다고 해서 엠비 정권에서는 가장 큰 실세다라고 알려져 있었던 분인데, 어, 이분이 이제 그 되자마자 얼마 안 돼 가지고 갑자기 엠비 정부의 실세에서 완전히 사라져 버립니다.
어. 아.
그때 당시에 그 왜 사라졌냐? 그러면은 이 사람이 그 당시에 엠비 뒷조사한 문건이 있었는데 버전이 두 개가 있었어요. 엠비 파일이라고 소위 이야기하는 그 파일이 하나는 국정원 버전이 하나 있었고 하나는 국세청 버전이 있었어요.
예. 어.
근데 그때 국정원 버전과 국세청 버전을 이 정두언 씨를 제가 그 나중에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그걸 달라고 해서 사실은 그 엠비 뒷조사를 했는 그거를 없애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걸 달라고 했는데 국정원에서는 그걸 냈다고 합니다. 근데 국세청 거는 그 달라고 했는데 국세청에서는 그 당시 한상률이라는 사람이 국세청장을 하면서 그 당시 차장 시절에 무슨 이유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엠비 파일을 만들었던 것 같고, 근데 그거를 이제 계속 그 정두언 씨가 달라고 하니까 내보고 그걸 주게 되면 국세청이 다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네. 어. 정두언 씨.
그래서 그 우리 직원이 다칠 수 있으니까 이거 줘서는 안 된다고 내한테 이야기를 하면서 저걸 좀 무마를 시켜달라고 하는데 제가 그걸 뭐 무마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예. 아, 그렇죠. 예.
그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엠비 파일을 안원구가 만들었다라고 해서 그쪽에 넣은 거예요.
아휴.
그래서 그, 그거를 연결시킨 이유가 도곡동 땅 문서를 내가 포스코 건설 세무조사할 때 대구청장을 할 시절에 제가 세무조사를 할 때 발견했는데 그거를 엠비 뒷조사한 걸로 둔갑시켜가지고 내가 그 뒷조사를 했다는 식으로 했었다는 거예요.
네. 예. 야.
그 나중에 정두언 씨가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제가 모 방송국에서 같이 방송을 하면서 그 내용을 확인하고, 그러니까 엠비 입장에서는 아, 지금 모두 다 마찬가지면 당선자가 되면 자기가 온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거를 자기 치부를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감옥에 집어넣은 거죠, 저를.
이게 어떻게 예, 말씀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이거 억울한 거예요, 지금 보면. 그러니까 피가 거꾸로 이 솟을 만한 피꺼소 될 만한.
아, 피꺼, 피꺼소를 제가 꼭 기억을 하고 있다 그러죠.
그러니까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니 너무 억울하게.